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경제티비입니다. 테마 분석 서른네 번째 시간으로요. 자, 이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어, 우크라이나 전쟁에 이어서 중동에도 이란과 이라크 사이에, 이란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면전 아닌 전면전. 자, 그동안 볼 수 없었던 국가 간의 전면전들이 줄을 잇고 있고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식시장에서 방산주를 한번 총점검해보고 그중에 어떤 종목이 유망한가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제 어, 네이버에서 하태민 검색하시면 남다른 주식투자의 카페가 나오고요. 여기 데일리부터 장중속보, 종목 리포트는 물론이고 이렇게 업종 테마 분석, 방산주 전부 다 제가 직접 만드는 수제 리포트들입니다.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고요. 자, 매일 아침 제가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유튜브에서 네, 스트리밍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시장은 이럴 것 같습니다. 이 점을 주목하십시오. 개장하고 나면 개장 분위기가 이러니까 이런 부분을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고, 바쁘시더라도 다시 보기 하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필요한 정보들만 제가 제공을 해드리는, 네, 이런 필요한 정보들만, 투자 정보들만 제공해 드립니다. 리딩은 안 합니다. 리딩은 어, 보이스피싱이나 마찬가지죠. 그런데 속으시면 안 되겠고요. 그래서 입장 하태민의 주식시장 일 기방, 이 기방이 있는데 이 기방 지금 칠백팔 분 있는 공간입니다. 입장 번호는 삼육육구. 네, 이것도 함께 하시면 도움 되겠습니다. 자, 방산주 한번 전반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고르바초프 러시아 초대 대통령이 실각을 하면서 그 옐친 나오고 쿠데타 나오고 실패하고 난리가 나면서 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구소련이 완전히 해체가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전례 없는 평화의 시기, 테러 말고는 없었는데요. 근데 이천 년에 다시 러시아의 푸틴이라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고, 또 이천십이 년에는 중국의 시진핑이 주석에 취임하면서부터 분위기가 싹 달라지기 시작해서 이천십사 년에 푸틴이 위대한 구소련의 부활 이라면서 크림반도를 병합을 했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유럽에서 이 차 대전 이후 처음으로 유럽에서 국가 간 전면전이 발생을 해서 지금까지 삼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도 마찬가지. 또 그리고 올 사월에는요, 이스라엘이 지난 사월 십삼일이죠. 이스라엘, 이란이 이스라엘의 영토를 직접 공격하는, 지금까지는 누구든 테러 단체가 앞세워서 공격을 직접 공격, 이것도 국가 간의 전면전의 일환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재무장의 시대로 진입하고 있고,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중국도 시진핑이 지금 중, 중국몽, 네. 그래서 위대한 중화민국의 부활, 네. 그러면서 대만을 또 언제 침공할지도 모르는 등등 전 세계가 이제는 좀 통제할 수 없는 갈등의 양상으로 접어들고 있어서 지난 삼십여 년간의 평화의 시대는 방산업계는 죽음의 시기였죠. 그래서 유럽의 방산업체들은 거의 다 막, 거의 다 위축됐는데, 유일하게 우리나라만 북한과의 긴장관계가 유지, 김정은 정권과의 갈등 양상이 지속되면서 우리나라만 방위산업을 유지 발전시켜와서 이제 대호황의 시기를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호황의 시기는 장기간 이어질 수밖에 없다. 이 방산업계 특성은요, 갑자기 생산량을 늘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첨단 무기 중심으로 하는 바람에 소위 말해서 어, 탱크라든지 자주포라든지 이런 부분은 네, 우리나라밖에 없는 네, 호황의 시기를 접어들고 있다. 자, 그러면 우리 방산은요, 완성품과 부품으로 일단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완성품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엘아이지넥스원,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 등등 업체들을 할 수 있는데, 자, 간단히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오, 이런 거 하는군요. 자주포, 케이나인 자주포는 뭐 워낙 이미 전 세계 일 위 자주포고요. 탄약 운반차는 자주포와 같이 움직이죠. 그 다음에 천무, 이것도 네, 한국판 하이마스, 하이마스보다 훨씬 위력이 대단합니다. 이것도 사우디에 공급을 했죠. 네, 케이나인 자주포는 뭐 전 세계, 자, 이런 게 한화가 하는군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엘아이지넥스원 같은 회사는 유도무기입니다. 유도무기, 유도무기라는 미사일, 주로 미사일 쪽입니다. 유도무기. 여기 들어간 미사일, 해양의 뭐 어뢰라든지 이런 것들, 그 다음 감시정찰. 그래서 좀 엘아이지넥스원은 유도무기 쪽이 강점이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현대로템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케이투 전차로, 이게 케이투 전차죠. 이 케이투 전차로 유명하고, 그 외에 네, 보병수송 장갑차 이런 등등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군요. 자, 이런 게 대표적인 품목인데, 그 외에 보면 풍산은 포탄, 자, 포탄도 여러 종류입니다. 풍산은 초정밀 첨단 포탄까지 다 생산하는 회사고, 자, 인포마크라는 회사가 좀 낯선데요. 이건 최근에 토리스 스퀘어라는 회사가 인포마크를 인수를 하고, 네, 어, 경영진도 전부 토리스 스퀘어 쪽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인포마크는 드론 탐지 레이더 이런 쪽으로 가는데요. 음, 그런 부분은 토리스 스퀘어 또 아, 이런 거군요. 드론을 탐지하는 레이더를 만들어합니다. 드론을 탐지하는 거. 드론 탐지는요, 상식적으로 중국의 디지사의 팬텀 포를 기준으로 합니다. 팬텀 포가 아마 삼십오 센티미터짜리일 거예요. 이 새보다 작은 이 팬텀 포를 얼마나 멀리서 탐지하느냐, 이게 드론 레이더의 핵심인데, 제가 별다른 리포트도 있겠습니다만 토리스 스퀘어를 치면요, 뭐가 많이 나옵니다. 이미 이 드론 부분에 워낙 유명한 회사라서, 그래서 이런 최근에 디지털 조선일보 같은 기사를 보면 엘아이지 넥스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요. 여기서 나오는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레이더, 네, 레이더 이런 건 다 이 집 거죠. 엘아이지 넥스원이 드론 레이더, 엘아이지만 유도 무기라 그랬지 않습니까? 여기는 다 토리스 스퀘어 걸 쓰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다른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삼성 솔루션의 anti drone gun 이런 걸 하더라도 뭘 발견을 해야 쏘죠. 네, 그래서 자, 토리스 스퀘어는 네, 원천 기술을 가지고 이런 내용들이 워낙 많이 나와서 여러분들이 토리스 스퀘어라는 회사를 검색을 해보시면 많이 나올 겁니다. 음, 그렇군요. 그래서 이 부분이 좀 특이하죠. 다른 쪽 회사들은 여러분 이제 다들 알만한 회사들인데, 음, 그래서 시가총액이 일단 중요한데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거의 십일조 가까이 되고, 대부분의 완성품 회사들이 삼 조 이상은, 사 조 이상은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풍산과 인포마크 시총이 작죠. 음, 그래서 풍산과 인포마크가 상대적 시총이 작아서 매력도가 좀 있다. 부품사들은요, 에스엔티 다이내믹스, 아이쓰리시스템, 이엠코리아 등인데, 부품 중에는 제대로 된 부품주는 사실 에스엔티 다이내믹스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케이 투 전차의 자동 변속기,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인데요. 지금까지는 우리가 독일산을 써왔는데 이번에 사 차 사업, 케이 투 사 차 사업을 곧 시작합니다. 여기는 과연 어, 에스엔티 다이내믹스의 자동 변속기가 장착될지, 이게 주가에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요. 이미 이거는 국, 국내에서는 아직 쓰이지 않지만 튀르키예는 수출이 됐습니다.
네, 특이한 경우죠. 튀르키예도 우리 케이투 전차를 들여가 가지고 기술 발전을 시켜서 지금 탱크, 탱크를 만들고 있는데 그 자동 변속기는 에스엔티 다이내믹스고, 아이쓰리 시스템은 적외선 영상 센서인데요. 이게 다른 쪽도 많이 쓰입니다. 근데 전차의 보수 조준경 등에 쓰이니까 그래서 꼭 방산 부품사다 이런 성격보다는 적외선 영상 센서에서 다 보는 게 좋겠고, 이엠코리아는 박격포도 만들고 각종 부품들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음, 그렇군요. 재무구조를 보시면요. 자본금은 좀 작을수록 예쁜데 상대적으로 볼 때 한화 시스템이 참 크네요. 네, 이렇다면 자본금 측면에서는 매력도가 좀 떨어진다 볼 수가 있겠고, 자본금 작기는 엘아이지넥스원, 풍산, 인포마크 등이 자본금이 상대적으로 좀 작은 편이라서 매력도가 있는데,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자본금은 이천육백억 되지만 그동안 주식 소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이렇게 유통물량 측면에서는 매력도가 좀 있는 편입니다. 부품사들은 아이쓰리 시스템이 제일 자, 자본금이 작고 재무구조가 제일 낮군요. 자, 실적들을 보면 사실은요, 이런 방산주들은 실적이 그렇게 의미가 있지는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방산 부분은 보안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번에 사우디에서 천무가, 사우디 국방장관이 전방을 시찰하는데 그 배경사진에 천무가 나왔어요. 그래서 다들 깜짝 놀랐지 않습니까? 어? 우리 천무를 수출한 적이 없는데. 네, 천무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요게 천무, 저, 여기. 자, 요게 천무거든요. 이게 지금 사우디에 수출된 적이 없는데 이게 왜 나왔지? 네, 그래서 이미 삼 년 전에 수출을 했지만 당시에는 발표를 안 하고 뒤 나중에 계약을 하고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국방 특성상 실적도 실력이지만 지금 환경이 좀 중요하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어쨌거나 실적들을 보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여러 기업들이 결합되어 있어서 꼭 이게 방산 부분만의 매출은 아니에요. 순수한 방산 매출은 엘아이지넥스원이 이게 다 순수한 방산 매출이고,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 한화시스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풍산 등등은 다 방산 외에 다른 사업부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인포마크는 기존의 사업은 의미가 없고요. 앞으로 발행할 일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 방산주들은 실적보다는 그 제품의 그 무기라든지 용도나 의미가 더 중요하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전반적인 수익성을 이렇게 쭉 보니까요.
음. 자, 그래서 결론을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 제가 좀 전에 말씀 무기의 중요성, 이면적 요인을 보아야 되는데, 지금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케이나인은 뭐 이미 자주포 부분은 세계 최고로 인정받고 있는 부분이고요. 현대로템의 케이투 전차도 폴란드에 본격적으로 가고 있고, 현존하는 어, 미국의 에이브람스 같은 게 천구백팔십 년대 개발하고 더 이상 안 개발 안 했거든요. 미국은 이런 이제 재래식 무기보다는 첨단 무기로 가는 바람에 현존하는 전차 중에 가장 앞서 있는 전차다. 한국항공우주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이런 경우도 경공격기라고 만만한 게 아니라 미국의 에프 삼십오가 어, 롤스로이스급이다 이렇게 본다면요. 에프에이 오십은 제네시스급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시장 장보러 가는데 롤스로이스 타고 갈 수는 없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다 용도가 따로 있습니다. 음. 그래서 다 매력도는 다 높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급성 측면에서 본다면 지금 가장 필요한 게 포탄이 부족해서 난리합니다. 우크라이나에 포탄이 부족한데 이유에서 포탄을 주겠다 했지만 마련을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수량을. 그래서 체코 대통령이, 체코 대통령이 군인 출신인데요. 굉장히 한국과도 인연이 깊은 대통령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구해줄게 해서 돈을 다 모았어요. 아마, 어, 이미 풍산하고 이면적 얘기가 많이 오고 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드론 탐지 레이더, 지금 드론 때문에 난리 아닙니까? 왜냐, 드론이 코딱지만 있는데 이걸 탐지하는 레이더가 제대로 없습니다. 지금까지 레이더는 전부 수십 킬로밖에 어, 전투기라든지 아니면 미사일이나 이런 걸 하는 거였지, 세망한 드론을 탐지하는 레이더가 제대로 된 게 없는데, 인포마크는 세계 최고 수준의 탐지거리를 가진 독보적인 드론 탐지 레이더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급성 측면에서는 풍산과 인포마크가 상당히 돋보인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본다면요, 방산주는 부품보다는 아무래도 완성품 중심으로 가는 게 좋겠고, 완성품 중에는 다 매력이 있지만 그 중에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엘아이지 넥스원, 풍산 인포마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본다면 완성품들은 이런 회사인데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자주포와 천무가 워낙 독보적입니다. 그 다음에 엘아이지 넥스원은 유도무기, 이쪽은 유도무기이기 때문에 이게 중동 지역 분쟁이 높아지면 굉장히 중동 지역이 엘아이지 넥스원에 득보는 부분이 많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뭐 기본적으로 유럽이 많죠. 그 다음에 현대로템도 매력도가 높지만 다만 시가총액과 케이투전자가 주력이잖아요. 그거에 비해서는 시가총액이 상대적으로 좀 큰 점이 조금 매력도가 좀 떨어진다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풍산과 인포마크가 시가총액이 매우 작아서 그래서 이 네 종목 정도가 매력도가 상대적으로 높은 종목들이다. 그래서 지금 방산주들은 이미 대세 상승 국면에 접어들었는데 아직도 제가 볼 때는 초기 상황이다 보여지고요. 앞으로 이제 분쟁, 각국 간의 분쟁이 격화되면서 한국산 빨리 납기할 수 있는 곳이 한국밖에 없기 때문에 한국의 무기들이 잘 가지 않겠느냐. 그래서 방산주는 어, 지금 어떤 대세, 뿌리가 깊은 실적 호전주라는 측면에서 관심을 좀 높여주는 게 좋겠고, 그 중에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엘아이지넥스원, 풍산, 인포마크 등이 상대적으로 매력도가 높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개별 기업에 대해서 푸는 리포트는요. 제가 카페 들어가시면 제 종목 보면은 이렇게 풍산이라든지 인포마크 이런 것들을 제가 정리를 해놨으니까요. 이런 리포트를 또 별도에 한번 읽어보시면 큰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겠고, 항상 저의 최신의 정보를, 분석 정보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